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 일 미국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전반적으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가 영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하며 가장 큰 폭의 오름세를 보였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삼영 퍼센트, 나스닥 백은 영 점 일칠 퍼센트 각각 소폭 상승하며 삼 대 지수 모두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시장 내부를 들여다보면 빅테크 기업들의 개별 뉴스에 따라 희비가 엇갈리는 복합적인 투자 심리가 감지됐습니다. 오늘 시장의 핵심 키워드는 세 가지입니다. AI 성장 둔화 우려, 기술 인력 경쟁, 그리고 빅테크 전략 변화입니다. 국채 금리나 유가, 달러 인덱스 같은 거시 경제 지표는 큰 변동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했고요. 시장의 관심은 온통 빅테크 기업들의 인력 이동과 AI 사업 전략 변화 소식에 집중됐습니다. 먼저 AI 소프트웨어 및 서비스 섹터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새로운 AI 소프트웨어 제품에 대한 고객 저항에 직면하면서 성장 목표치를 하향 조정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건 상당히 중요한 신호인데요. AI 기술의 실제 상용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힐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관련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주가도 단기적인 불확실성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AI 기술의 발전 속도는 분명 빠릅니다. 하지만 기업 고객들이 이를 도입하고 활용하는 데는 비용과 실질적 가치에 대한 충분한 인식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멋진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넘어서 고객의 니즈에 정확히 부합하는 솔루션과 명확한 투자 수익률을 제시하는 것이 AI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핵심 과제가 될 겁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하드웨어와 디자인 혁신 섹터입니다. 애플의 핵심 디자인 임원인 앨런 다이가 메타로 이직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소식은 애플의 혁신 능력과 디자인 리더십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반면에 엔비디아 젠슨 황 씨이오는 엔비디아가 세계 유일의 기술 회사라고 언급하며 자사의 기술적 우위를 강력히 피력했습니다. 이건 빅테크 기업 간의 인재 확보 경쟁이 얼마나 심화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입니다. 특히 디자인과 AI 같은 핵심 역량을 가진 인력의 이동은 기업의 미래 성장 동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동시에 특정 기술 분야의 독점적 지위를 주장하는 기업의 자신감은 해당 분야의 경쟁 구도와 혁신 속도에 대한 심도 깊은 고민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시장 상황에 따른 대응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빅테크의 AI 전략에 대한 옥석 가리기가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AI 테마 내에서도 개별 기업의 실질적인 수익 창출 능력과 경쟁 우위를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현금 비중을 일정 부분 유지하면서 분할 매수 관점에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리스크 관리에 유리합니다. 단기 전략으로는 다음 주 발표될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와 AI 관련 가이던스를 핵심적으로 주시해야 합니다. 특히 AI 기술을 실제 고객에게 어떻게 판매하고 수익화할 것인지에 대한 기업들의 구체적인 전략 변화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시장 변동성이 커질 경우 단기적인 조정 구간을 활용한 매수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장기 전략으로는 에이아이가 거스를 수 없는 장기적인 메가 트렌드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단순히 AI 관련 기업이 아니라 AI 기술을 통해 기존 산업의 혁신을 이끌어내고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는 기업에 주목해야 합니다. 특히 높은 진입장벽과 전문성이 요구되는 틈새 시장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기업들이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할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할 섹터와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핵심은 AI 기반 바이오와 헬스케어 데이터 분석 분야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AI 비투비 솔루션 저항은 일반적인 IT 환경에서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명과학 분야에서는 에이아이가 방대한 데이터 분석과 신약 개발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키는 필수 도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높은 규제 장벽과 전문성이 요구되어 대형 IT 기업의 직접적인 경쟁에서 다소 벗어나 있어 기술력을 가진 중소형 기업에 숨겨진 성장 잠재력이 존재합니다. 추천 종목으로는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리커전 파마슈티컬스입니다. AI 기반 신약 개발 및 발굴 플랫폼 기업입니다. 둘째, 가던트 헬스, 액체 생검 및 AI 기반 아이엠 진단 솔루션 제공 기업입니다. 셋째, 앱셀러라 바이올로직스, AI 기반 항체 치료제 발견 플랫폼 전문 기업입니다. 이들 기업을 추천하는 논리는 이렇습니다. 이들 기업은 에이아이를 통해 생명과학 분야의 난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의료 및 바이오 분야의 AI 기술은 여전히 초기 단계이며 방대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새로운 치료법을 제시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의료 혁신의 핵심 동력이 될 잠재력이 매우 큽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성공적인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